나는 인애를 원하고 라는 제목으로 오후 시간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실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섬김으로 또 맛있는 식사를 나누고 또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수고해 주신, 우리 음식을 준비해 주시고 또 정리해 주시고 모든 분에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박수로 한번 격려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집사님, 권사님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날씨가 무덥습니다. 아, 그럼에도 주님 주시는 마음의 기쁨 가지고 늘 웃으시고 평안하시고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기쁨을 나누어주는 여러분들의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생일이나 뭐 어떤 기념일, 예를 들면 뭐 결혼 기념일 이럴 때 뭐 배우자나 자녀들에게 어떤 것을 원하십니까? 마음만 있으면 됩니까? 아이, 사랑하는 여보, 마음만 주면 되지. 뭐 삼십 주년 기념일 마음만 주면 되지. 마음이 중요하지 뭐 선물이 중요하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 얘도 있고 아닌 분도 계신 것 같고, 자녀가 어버, 아버, 아버님 육십 생신이신데 아바 마음을 다해서 축하드립니다 하고 딱 입을 닦았어요. 괜찮아요? 괘씸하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그럴 겁니다 아마. 그죠? 우리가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한다 할 때 뭐 선물이 항상 포함됩니다. 물론 비싼 거, 좋은 거, 물론 그것에 마음이 담기기도 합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가 정말 마음이 참 중요하다 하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마음은 없는데 뭐 선물만 가득 준다, 뭐 그것도 좀 마음이 불편한 일이지 않겠습니까? 마음과 함께 선물도 같이 하면 참 좋겠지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예배하고 어떤 마음의 상태가 되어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은 하나님의 탄식으로 시작합니다. 사 절 말씀 이렇게 시작하죠. 에브라임아. 이 에브라임이라는 것은 북이스라엘의 수도 대표를 말합니다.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남유다를 말하는 거죠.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여러분, 지금 이 한 구절에서 하나님의 탄식하는 그 마음을 느낄 수 있죠. 우리가 말 안 듣는 자녀를 향해서 이놈을 어쩌면 좋노, 이거 어쩌면 좋노, 내 새끼는 내 새끼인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겠노? 여러분, 간혹 자녀들에게 그런 마음을 느껴본 적 있으시죠? 아마 부모라면 한 번쯤은 다 그랬을 수 있습니다. 아니, 내 배에서 난 새끼인데 내 마음대로 왜 이렇게 안 되노? 하는 것이 우리 부모의 마음이죠. 이거 어쩌면 좋노, 어쩌면 좋노. 부모라면 한 번씩 경험해 보았을 탄식입니다. 세상을 돌아가는 것을 보면 우리도 간혹 한 번씩 탄식하죠. 막 수해로 고통당하는 분들 보면 어쩌면 좋노 저거, 아이고 어떡하노 하고 탄식하고, 이번에 또 뭐, 어, 또 어느 그 도시, 서울에서 또 차량 사고가 나서 몇 명이, 어, 무고한 생명을 잃은 것을 보면서 뭐 그, 그, 그게 원인이 무엇인지를 떠나서 그런 사고가 난 것에 대해서 어쩌면 좋노, 어쩌면 좋노, 어, 저런 일 내가 당하면, 내 아는 사람이 당하면 얼마나 얼마나 마음이 억울하고 힘들겠노 하면 어떻게 하면 좋노 하는 이 탄식의 마음들이 우리가 사람을 볼 때나 세상을 볼 때나 종종 일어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고 기쁘게 해드리고 보시기에 좋았다라 하실 만큼 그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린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가 기왕 하나님의 자녀된 것, 내 인생을 통해서 내 모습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그래 사랑하는 부곡광명교회 성도들 한 명 한 명 보니까 내 마음이 막 너무 흡족하다, 너무 기쁘다, 너무 즐겁다. 너희들의 예배하고 찬양하고 교제하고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 보니까, 정직하고 바르고 깨끗하게 사는 모습 보니까 내 마음이 너무나 흡족하다 하면 얼마나 하나님께 기쁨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지난 한 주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어떠했습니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흡족하게 해드렸나요? 아니면 그렇게는 못할 망정 우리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이 안타까워하시며 탄식하게 해드렸습니까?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은 나의 삶을 보시고 또 내 마음의 상태를 보시면서 하나님이 내 삶과 내 마음의 속마음을 쭉 보실 때, 그래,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사랑하는 딸아, 네가 그런 마음 가지고 그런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걸 보니 내 마음이 참 흡족하다, 너무 기쁘다, 너를 자녀 삼은 내가 너무너무 잘한 결정이라는 그 흡족한 마음이 든다. 그럴 만큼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복된 삶을 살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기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에브라임과 유다처럼 어쩌면 좋노, 내가 니를 어떻게 할꼬, 아, 내 자녀로 삼기는 삼았는데 이렇게 네가 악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떠난 모습으로 살아가니 내 마음이 정말로 아프구나, 힘들구나 하며 하나님을 탄식하게 만들지는 않았는지, 우리의 삶을 그 기준으로 늘 돌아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을 흡족하게 만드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탄식하시는 이유가 뭔가 봤더니 사 절의 이 이유 때문입니다. 같이 한번 사 절 말씀 읽어볼까요? 사 절 끝에 색깔 있는 부분 시작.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여기 보니까 아침에 구름처럼, 아침에 구름이 싹 왔다가 해가 좀 싹 뜨면 싹 구름이 사라지잖아요. 또 이슬도 아침에만 잠깐 왔다가 쉬 없어지잖아요. 금방 없어져 버리잖아요. 뭐가 그렇게 빨리 없어진다는 겁니까? 너희의 인애가, 인애가 너희 앞 안에 있어야 돼. 늘 함께 있어야 될 그 인애가, 너희 중심에 항상 있어야 될, 늘 보여야 될 그 인애가 아침 안개처럼 구름처럼 쉬 없어져 버리는 걸 보니 내가 탄식한다 하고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인애가 뭡니까? 아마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은 많이 들어본 단어죠. 헤세드라는 참 아름다운 단어입니다. 이거의 본래 뜻은 언약에 기초한 불변하는 사랑을 헤세드라고 말합니다. 사전적인 의미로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향했을 때는 성경의 헤세드라는 히브리어를 여러 가지로 번역해 놨어요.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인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 뭐 어디에는 긍휼, 어디에는 은혜, 우리말로 번역해 놓을 때는 다양한 것으로 표현해 놨습니다. 하나님이 자비하시다, 하나님이 인자하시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다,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신다. 이 전부 다 다 헤세드라는 단어 안에 포함되어 있는 의미여서 어느 성경에는 은혜로 되어 있고 어느 성경에는 긍휼로 되어 있고 참 좋은 그런 단어이죠. 근데 이 단어가 인간들 사이에서 사용될 때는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친절하고 다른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순결과 현실, 현실을, 헌신을 표현하는 단어가 바로 이 헤세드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내가 좋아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좋습니다. 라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사랑의 마음을 표현할 때 그건 역시 헤세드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 안에 있는 이 인애, 이 헤세드가 쉬 사라져버리는 안개와 같고 아침 구름처럼 있는 것처럼 좀 보이다가 금방 없어져 버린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뭔가 결단할 때는 하나님 제가 사랑합니다. 하나님 말씀처럼 살겠습니다. 그렇게 행동할게요. 그런 마음 가지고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했는데 그 마음이 쉬 사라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 마음 없이 산다는 겁니다. 예배당을 나서고 일상을 돌아가고 사람들을 만나고 하면서 내 마음 안에 있던 그 헤세드가 사라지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마음 가지고 내 것을 소구하고 자랑하고 주장하고 또 자존심을 지키고 그런 세상과 똑같은 수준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너희들 볼 때 하나님께서 탄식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이런 사랑과 헌신, 이 헤세드가 내 안에 정말로 있는지를 늘 돌아봐야 됩니다. 쉬 없어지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한번 그 사랑이 내 안에 들어왔으니 그 사랑을 소중히 여기고 그 사랑 안에서 끝까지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인애가 없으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오늘 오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이 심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인애가 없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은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이 인애는요, 사랑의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진실한 사랑의 마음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예배 잘 드리고 있으면 됐지, 남들보다 일찍 예배 와서 오전 예배, 오후 예배 이렇게 드리고 있으면 됐지, 뭔 진실한 마음, 사랑 그런 거 없어도 내가 잘하고 있잖아. 헌금도 잘하고 내 순서 돌아오면 봉사도 잘하고 나 잘하고 있으니까 괜찮아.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인애가 없다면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신앙의 활동을 하고 있든지 간에 내 마음 안에 인애가 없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 아니라 내 안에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과 헌신의 마음이 있는지를 우리는 늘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육 절 말씀에 호세아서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 중 또 하나죠. 우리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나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clears throat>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고 뭐를 원한다 하시지요? 인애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너희가 제사라는 게 뭡니까? 구약시대 제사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하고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제사이죠. 너희가 날마다 가지고 오는 그 제사, 내가 그거 원한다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 제사 받고자 너희들을 이 제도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소, 양, 어, 타는 냄새, 그 타는 냄새가 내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거 먹자고 너희들에게 이 제사 제도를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사 그 자체가 아니라 어떤 행위 그 자체가 아니라 너희들 마음 안에 중심에 인애가 있는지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 인애를 가지고 제사를 하느냐는 겁니다. 소, 아무리 좋은 일 등급 소를 가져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들은 집에 있는 새도 없는 자들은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라도 잡아가지고 제사 드리라 했거든요. 그런 날아다니는 새라도 보잘것없는 메추리라도 하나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지만 그 앞에 드릴 때 하나님을 향한 인애와 헌신과 진정한 사랑의 마음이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은 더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진실한 사랑의 마음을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하나님, 우리가 뭐길래요? 나 같은 인간의 사랑이 뭐길래 그걸 그렇게 찾으십니까? 아니, 하나님 온 인류의 사랑을 다 받으시는 분이 하나님인데, 아니, 나 같은 보잘것없는 인간 사랑 이거 뭐 하려고요? 사랑이 뭐 밥 먹여줍니까? 우리 같은 사람이 하나님 사랑한다는 게 하나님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나 같은 인간 하나 사랑 안 한다고 하나님에게 무슨 흠집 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그거 가지고 살 것도 아니시면서 왜 이렇게 나를 향한, 나에게 사랑을 원하십니까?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그만큼 가치 있게 여겨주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가치 있게 여겨주는 거예요. 그냥 수많은 인류 중에 한 사람, 하나님의 수많은 백성들 중에 그냥 구석에 처박혀 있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김천이라는 도시에 부곡 광명교회라는 조그만 교회에 거기 어디 있는 한 사람, 그 정도로 우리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 각 사람을 인격적으로 바라보시면서 나 한 사람 한 사람과 사랑의 관계를 맺자고, 나 한 사람 한 사람과 그 친밀한 사랑 안에서 함께 하자고 우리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가치 있는 존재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안 하느냐는요, 우리 하나님에게 있어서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아니, 나 같은 거 하나 사랑 안 해도 다른 사람들 사랑하잖아요. 목사님이 하나님 사랑하겠죠. 장로님들, 권사님들이 알아서 많이 사랑하시니까 하나님 그 사랑받고 좋아하시겠네요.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사랑을 너무나 가치 있게 여기시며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과 사랑하자고, 내가 너를 그렇게 사랑하니 너도 나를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에게 나오라고, 예배를 나올 때도 의무적으로 안 갈 수 없으니까, 안 가면 뭔가 심판받을 것 같다 불안하니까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잠깐 한 번의 예배를 드리더라도 그 마음으로 나와 함께 하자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을 찾으십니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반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으면요, 당연히 이웃을 향한 사랑도 있을 수가 없지요. 팔 절을 보실까요? 팔 절에 보니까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구 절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십 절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으니 이웃을 향한 사랑도 있을 리 만무합니다. 그래서 팔 절, 구 절, 십 절에 보니까 악을 행합니다. 피로 가득 차 있고요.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기 위하여 숨어 기다리고요. 악을 행합니다. 더럽고 음행한 것을 하고 추한 것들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이 심판받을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죠. 우리 또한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식으면요, 다른 사랑을, 다른 사람을 향한 사랑도 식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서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요, 그 사랑 가지고 배우자를 사랑합니다. 인내하고 기다리죠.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요, 세상 부모의 사랑으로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자녀를 사랑하기에 그들과 다른 방식으로 자녀를 대하고 다른 방식으로 자녀들에게 복을 전해줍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요, 직장에서도 다른 사람들도 짜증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을 똑같이 맞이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그들을 기다려주고 인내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자는요, 그 사랑이 자연스럽게 이웃으로 향하여, 내 주변의 사람들로 향하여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간단하게 두 가지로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자 합니다. 우리 첫 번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신앙의 활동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이 있는지를 늘 점검합시다. 아멘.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의 활동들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이 예배이죠. 그 예배 안에 찬양, 기도, 말씀, 헌금, 그리고 예배를 위한 봉사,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죠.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 활동, 구약시대로 보면 제사고 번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제사와 번제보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모든 경건의 활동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이 있느냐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이 있는지를 늘 점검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하게 해달라고, 그리하여 내가 하는 신앙의 활동이 무엇이 되든지, 봉사를 하든지 예배를 드리든지 앞장서서 뭔가를 하든지 어떤 것을 하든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그 일을 감당하여 하나님이 보실 때 너무나 흡족하다, 네가 이것을 하는 것이 내가 너무나 기쁘다. 말라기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그만 좀 가져온나. 이사야에 보니까 내가 언제 너희들 보고 고기 갖다 달라 했느냐, 가지고 꺼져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본문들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우리가 드리는 아무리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드리는 아무리 작은 시간의 헌신, 물질의 헌신, 어떤 헌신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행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받으시고 기뻐하시고 흡족해 하시며 더 큰 은혜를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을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한 가지만 더 적용합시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증명합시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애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한다면 그것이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증명됩니까? 이웃을 향해 사랑하는 것으로 증명이 됩니다. 하나님을 막 사랑한다 하는데 이웃에게는 매정하고 독한 말하고 상처 주고 자기 욕심 챙기고, 여러분 하나님 사랑한다라고 누가 말해주겠습니까? 그런 사람을 향해 어찌 그 사람은 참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이야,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반드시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증명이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같이 읽습니다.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당연한 결과물입니다. 이번 한 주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도 계속되는 장마와 무더위로 인해서 많이 피곤해하고 짜증내하고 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여러분들 가족 중에 또 직장 동료와 이웃 중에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여러분들 어떻게 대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그들을 더 사랑하시고 섬기시고 또 그들에게 사랑을 나누어 줄 때 하나님의 사랑이 입증되는 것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흡족해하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다음 한 주 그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살다가 영광스럽게 다시 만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